미디어협동조합 국민TV 개국기념 특강 신춘 2014 대한민국을 말하다.
미디어협동조합 국민카페 온에어가 국민TV 개국을 맞아 주간 특강을 마련합니다. 대한민국의 언론, 법조, 경제, 안보, 사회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나서 2014년 대한민국의 현실과 미래를 짚어냅니다.
3월 24일 월요일 서화숙 한국일보 선임기자, 3월 25일 화요일 이정열 전 창원지법 부장판사, 3월 26일 수요일 선대인 경제연구소장,
3월 27일 목요일 김종대 디펜스 21 플러스 편집장, 3월 28일 금요일 홍세화, 말과 활 발행인이 시대의 화두를 제시합니다.
3월 24일부터 28일까지 서울 마포구 월드컵로 37 국민카페 온에어의 조합원과 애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관을 기대합니다. 3월 27일 목요일까지는 저녁 7시 반, 3월 28일 금요일 홍세화 발행인 강연만 오후 5시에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생생한 현장감과 깊이 있는 분석을 더한 이 시각 뉴스 마포스퀘어의 문희정입니다. 오늘은 안중근 의사 순국 104주년 기념일입니다. 천국에 가서도 또한 마땅히 우리나라의 회복을 위해 힘쓰겠다는 안 의사의 유언 앞에 참 부끄러운 오늘입니다. 자, 마포스퀘어 일부에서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정치와 경제 뉴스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3월 26일 수요일 함께하는 마포스퀘어 일부 양정대 기자의 정가 이모저모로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일보 정치부 양정대 기자 연결돼 있습니다. 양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그 새정치민주연합이 중앙당 창당대회를 통해서 국회의원 130명을 가진 거대 야당이 됐죠.
예, 그렇습니다. 오늘 지금 현재 이 시간에 서울 잠실 올림픽 경기장에서 중앙당 창당대회를 갖고 있습니다. 아직 김한길 또 안철수 이 두 공동대표의 대표 수락연설은 아직 시작되지 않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어쨌든 지금 현재 오늘 중앙당 창당대회를 거치고 나면 말씀하셨던 대로 지금 새누리당이 156석이죠. 과반 제1여당인데요. 이제 130석 의석을 가진 명실상부한 제1야당이 이제 본격적으로 탄생을 하게 됩니다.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은 사실 여러 측면에서 앞으로 야당 지지층의 결속 그리고 차기 정치권에서 이제 정권 교체를 바라는 많은 이제 야당 지지층을 결속시키는 하나의 이제 계기점이 될 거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요.
네네.
지금 실제로 보면 지금 새누리당 같은 경우는 사실 박근혜 대통령 이후에 차기 대권 주자군이 그렇게 명확하게 형성이 돼 있지 않은 상태인데 반해서 지금 새정치민주연합 쪽에는 문재인 의원, 또 안철수 의원, 그리고 손학규 상임고문, 박원순 현 서울시장, 그리고 안희정 충남지사와 이인영 의원, 또 박영선 의원 등 이 장년층과 또 청년층의 지지가 충분히 가능한 그런 후보군이 사실 훨씬 더 넓게 형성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4대 전략적 가치를 이제 이번에 새정치민주연합이 당헌당규 정강정책에 채택을 했는데요. 여기 이제 정의, 통합, 평화와 같은 것뿐만 아니고 번영을 4대 전략적 가치로 내세웠는데요. 이 번영이라고 하는 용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지금까지는 우리 사회에서 보수 진영이 좀 거의 독점하다시피 한 그런 용어였는데 이 용어를 가져왔고요. 또 혁신적인 성장경제, 굳건한 한미동맹, 튼튼하고 미래지향적인 안보, 북한 주민의 인권과 민생 개선, 이런 어떻게 보면 약간의 좀 보수적 담론 가치를 담은 담론들까지 좀 포용하는 이렇게 조금 외연을 좀 더 넓혔다고 할까요? 이번에 새정치민주연합은 좀 큰 그림을 이전 야당과는 조금 더 확장된 쪽으로 지금 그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이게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새누리당과 정말로 이제 정책과 비전과 노선 이런 것들을 갖고 분명하게 경쟁하겠다는 취지이면서 동시에 그동안에 야권 야당들이 좀 한계로 지적됐었던 이 중도 합리적인 중도층, 합리적 보수층까지 껴안는 그런 정치적인 실험도 하겠다. 이제 이런 포부로 해석이 됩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이제 출범을 하면서 뭐 어떻게 보면 크게 이제 하나의 바람을 일으킬 거냐, 아니면 출범과 동시에 좀 어려운 길을 가게 될 거냐, 이게 이제 판가름 나는 게 바로 6월 지방선거하고 730 재보궐선거 결과일 겁니다.
그렇겠죠.
아무래도 이제 선거에서 어떤 평가를 받는가가 민심을 얼만큼 수용할 능력을 보여준 거냐, 또 민심이 얼만큼 지지를 하는 거냐, 이런 걸 이제 단적으로 보여주는 계기가 될 텐데요.
네.
어쨌든 6월 지방선거에서 야권 후보가 난립할 거다라는 최소한의 가능성은 일단 불식을 시킨 측면이 있지만, 뭐 연일 말씀드리고 있고 또 보도도 많이 나오고 있는 이 기초선거 무공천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오늘도 논란이 굉장히 큰 상황인데요. 첫 번째 창당과 동시에 첫 번째 과제가 될 거다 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문제의 논란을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 어떻게 정치력을 발휘할 거냐, 이게 한 가지 좀 직접 당면 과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이 문제와 맞물려서 지금 기초선거 무공천 문제를 다시 재론을 하게 된 또 하나의 계기가 된 게 문재인 의원이 이 문제를 직접 거론을 하면서인데요.
네.
이게 그동안에 새정치민주연합이 태동하는 과정에서 친노 배제론이 나오면서 좀 한바탕 시끄러운 적이 있었는데 이 문제와 관련해서 이 계파 간의 갈등으로 비화하지 않으면서도 좀 적절하게 정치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이게 좀 가장 주목되는 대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새누리당에서 오늘도 새정치민주연합에 곧 사라질 거다, 뭐 이런 식의 좀 비난이 아침 회의에서 나왔었는데요. 그만큼 새누리당에서도 이 새정치민주연합의 태동, 출범에 대해서 다소간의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건 현실일 거고요. 다만 지금 새정치민주연합 쪽의 기초선거 무공천 방침에 대해서 지금 이 번복 논란이 일고 있는 것을 새누리당이 적극적으로 지금 문제를 삼고 있고 이 문제의 화살을 안철수 의원에게 맞추고 있다는 건 그만큼 기초선거 무공천 문제가 결국은 이번 지방선거의 성패를 가르는 하나의 분수령이 될 거다. 이게 여든 야든 모두 공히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새정치민주연합이 또 하나 좀 정말로 이렇게 지지층한테 적극적인 지지를 끌어내기 위해서는 또 하나 거쳐야 될 게 바로 이 서울시 간첩 사건 증거조작 논란, 그리고 국정원과 또 청와대까지 개입된 채동욱 전 검찰총장에 대한 뒷조사 의혹, 이런 부분들이 지금 사실 권력기관들이 지금 계속 꼬리 자르기 식으로 혹은 수사를 미적거리는 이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정치 현안 문제에 대해서 얼만큼 좀 분명하고 단호하게 그리고 실질적인 성과를 내는 모습을 보여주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이 민생을 강조하는 그런 얘기들을 계속 해오고 있는데, 이게 과연 민생을 강조하는 게 이런 건 뒷전으로 내모는 거냐, 이런 거는 아닐 거다, 이렇게 비판적으로 보는 시각들이 많은 만큼 새정치민주연합이 오늘 중앙당 창당을 계기로 해서 정말 명실상부한 수권 야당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6월 지방선거와 730 재보궐선거 승리로 가는 가장 지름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 부분은 저희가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 뭐, 여당이나 야당이나 지금 뭐, 내용만 다를 뿐이지 내홍을 겪고 있는 건 마찬가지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새누리당에서는 또 서울시장 후보 경선 컷오프 과정을 두고 왜 친박계의 김황식 밀어주기, 이른바 또 박심 논란이 확산되고 있네요.
네네. 그렇죠. 이게 정말 아마 제가 단언컨대 이게 새누리당에서 광역단체장 경선, 특히 서울시장 후보 경선이 끝나는 날까지 이 문제는 아마 제가 반복해서 전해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또 실제 본선에 가서도 김황식 전 총리를 포함해서 어쨌든 뭐 후보가 서울시장 후보가 된다면, 그리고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 인천 같은 경우 대표적인 경우겠죠.
네.
6월 지방선거 직전까지 아마 이 박심 논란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먼저 그 이후부터 잠깐 언급을 해드리면요. 그동안의 새누리당은 사실 지난 10여 년 넘게 박근혜 대통령이 선거의 여왕이라는 이 별칭을 가졌을 만큼 사실 박근혜 대통령의 개인기가 이 큰 선거에서, 중요한 선거에서 직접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했던 경우가 굉장히 많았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우연히 잘 맞아 떨어졌죠. 예.
그렇죠. 대표적인 게 그 2004년이죠. 열린우리당이 창당하고 나서 그 17대 총선을 거치는 동안에 이게 대통령 탄핵 문제하고 맞물려서 이 탄핵 역풍을 맞으면서 사실 새누리당이 100석도 얻지 못할 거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지만 당시 한나라당이 120석이 넘는 정말 성공적인 제1야당으로서 위치를 점하게 된 게 사실 박근혜 대통령이 그때 당대표를 맡으면서 했던 일이었고요.
네.
또 마찬가지로 2006년 지방선거도 그랬었죠. 2012년 총선 대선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지금 이번에 새누리당은 사실 선거의 여왕이라는 박근혜 대통령이 없이 치르는 정말 첫 번째 전국 단위 선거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전반적인 뭐 보수적인 성향, 지지층의 결속을 얼만큼 끌어낼 거냐라는 게 이게 단순히 뭐 사람들이 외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 정치적인 과정이라는 게 그 지지와 또 그 생각과 노선과 이런 것들을 좀 집결시켜낼 수 있는 이 정치적인 영향력을 가진 특정 정치인의 역할, 비중 이런 것들이 때때로 굉장히 크게 드러나는데 이게 선거 때는 더 하겠죠. 이 박근혜 대통령 없이 치르는 첫 번째 선거인 만큼 그 문제가 이제 새누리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킬레스건일 텐데 그렇기 때문에 이 청와대 눈치를 보는 혹은 청와대 입김이 이렇게 저렇게 좌우될 거다라는 그런 뭐랄까요, 좀 예상, 전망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만큼 이 박심 논란은 아마 선거 당일까지도 계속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전반적으로는 그렇고요. 지금 김황식 전 총리 밀어주기 얘기가 나오는 건 지금 컷오프를 광역단체장 후보가 3명 이상 복수인 경우에 이제 컷오프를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 여론조사는 이미 끝난 상태고 이제 나머지 이 여론조사 여의도연구원에서 시행한 여론조사를 가지고 이제 후보들을 1차로 추려내고 있는데 서울 같은 경우는 전체 6명 중에서 우리가 이름을 많이 들어본 사람이 이제 바로 정몽준 의원, 김황식 전 총리, 이혜훈 최고위원 이렇게 3명이고요.
네.
나머지 3사람은 일단 탈락될 거다라는 게 이제 아주 일반적인 관측이었는데 대체로 일반적인 관측처럼 세 사람을 일단 압축은 했으면서 새누리당 공천관리위원회가 이 세 사람을 대상으로 정밀 여론조사를 다시 한번 실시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고 나선 겁니다. 원래 공천관리위원회가 얘기했던 게 최소한 3명 정도로 추려내고 그 다음에 여론조사 결과가 큰 차이가 없으면 4명이 될 수도 있고 5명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걸 2명까지 줄이겠다는 방침은 사실 그동안에 한 번도 거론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결국 그러면 이혜훈 최고위원을 탈락시키려고 그런 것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건데, 사실 일반 여론조사 언론사들이 하고 있는 각종 여론조사를 봐도 김황식 전 총리하고 정몽준 의원에 비해서 이혜훈 최고위원이 조금 덜 나오는 건 사실입니다만, 어쨌든 3배수 여론조사, 3배수 압축까지를 얘기했던 데에서 지금 2배수 압축 얘기가 나오는 걸 두고 이제 정치적인 해석이 덧붙여지는 겁니다. 이혜훈 최고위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대표적인 친박계 의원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김황식 전 총리 같은 경우는 친박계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다, 박심을 얻고 있다, 이런 논란들이 굉장히 많았고, 김황식 전 총리 본인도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과의 통화 사실을 좀 다소 의도적으로 공개를 하면서 박심을 오히려 좀 부추겼던, 박심 논란을 부추겼던 그런 당사자이기도 한데, 어쨌든 이번에 이렇게 이혜훈 최고위원을 탈락시키겠다는 건 결국은 친박계 표가 이혜훈 최고위원한테 조금이라도 가는 거를 막겠다는 취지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친박계 표는 노골적으로 김황식 전 총리 쪽으로 갈 수 있게 제도적으로 그걸 보장하는 방안으로 바로 3배수 압축이 아닌 한 번 더 여론조사를 추가로 실시해서 2배수로 압축하겠다, 이렇게 지금 새누리당의 친박 지도부가 결정을 한 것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 때문에 정몽준 의원 측이나 이혜훈 최고위원 쪽에서 굉장히 지금 오늘 반발이 큰데, 아주 현실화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 보입니다만 경선 불참 가능성까지 지금 이혜훈 최고위원 쪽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서 이 문제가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논란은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정몽준 의원이나 이혜훈 의원 측에서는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내려고 한다. <laughs> 그런 상황이 아닐까. 그렇게 조금 억울함을 호소할 수 있겠네요. 네, 오늘 얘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한국일보 정치부 양정대 기자였습니다.
야합 정치를 너무너무 싫어하는 김기현 의원.
안녕하십니까. 한나라당 대변인 김기현입니다. 조금 전에 있었던 안철수 교수의 박원순 변호사와의 후보 단일화와 관련된 한나라당 입장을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거만을 위해 야합한 단일화가 연상됩니다.
정치적 소신이나 정책에 상관없이 무작정 선거만을 위해 밀실에서 야합하는 단일화쇼는 이제 후퇴정치의 뻔한 선거 전략이 되어버렸습니다.
박맹우 울산시장이 임기 3개월을 남겨놓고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시장직 임기 3개월을 앞두고 시장직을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오는 3월 31일 시장직을 사임하고자 합니다.
박 시장은 7월 재보선에서 울산시장에 출마한 새누리당 김기현 의원의 지역구에 출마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한 심상정 정의당 원내대표의 한마디.
새누리당의 욕심은 도대체 어디까지입니까? 상향식 공천, 공천혁명 운운하던 새누리당의 회전문 공천, 그 공천 행태의 민낯이 다시 한번 적나라하게 드러난 꼴입니다. 새누리당은 기득권을 공고히 하는 회전문식 공천 행태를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소속 광역단체장의 이 같은 구태를 방관하는 것은 해당 지역 주민들은 물론이고 국민들의 정치 혐오를 부추기고 또 유권자들로부터도 심판받을 것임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같은 기자회견 자리에 나온 조승수 정의당 울산시장 예비후보는 울산시장 후보로 나서려는 김기현 새누리당 의원을 겨냥하는데,
어제 발행된 시사인 341호 보도에 의하면 새누리당 현직 의원이고 불과 일주일 전까지 집권 여당의 새누리당의 정책위의장이었던 울산 남구을 김기현 국회의원이 소유하고 있는 건물에 성매매 업소가 입주해 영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직 국회의원 소유의 건물에서 성매매 업소가 버젓이 더군다나 자신의 지역구 안에서 영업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 경악을 금할 수 없습니다. 현행 성매매 특별법은 성매매 업소가 입주해 있는 건물주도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김기현 의원은 자신의 성매매 시설을 자신은 성매매 사실을 몰랐다라고 항변하고 있지만 법원은 건물주의 성매매 영업에 대해 구체적 내용까지 인식할 필요 없이 미필적 인식으로도 건물주에 대해 처벌할 수 있다고 판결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보도에 의하면 이 건물 전체 세입자의 보증금이 1억 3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시세보다 보증금이 낮은 경우 월세를 높게 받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이라 볼 때 김기현 의원 역시 높은 월세 소득을 올렸을 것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건물주들이 세금을 피하기 위해 월세를 통상 현금으로 받는 사실을 감안하면 김기현 의원이 임대사업자로서 임대 수입을 국세청에 성실히 신고하고 납세하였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방송은 이와 관련해 일체 침묵을 유지하고 김기현 의원은 출마 인터뷰에 열중하고 있으며
네, 이번에는 울산시장에 출사표를 던진 김기현 새누리당 의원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울산이 새롭게 필요한 젊은 패기 있는, 제가 50대 중반입니다만 젊고 패기 있는 지도자가 필요한 거 아니냐. 뭐 4년 잠시 하다가 이제 시장직을 마지막으로 해서 은퇴하겠다 이런 분보다는 시장직을 하면서 자신의 정의를 다 쏟을 수 있는 그런 패기 있는 젊은 지도자가 필요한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여당인 새누리당 정치인의 나라 대한민국 이 어찌 기쁘지 아니한가.
네, 여러분께서는 국민라디오 마포스퀘어 일부 문희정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경제 뉴스 들어보겠습니다. 김광수 경제연구소의 길경식 연구이사 연결돼 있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국민 총소득이 증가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네.
예, 무려 2010년 이후 최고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문제는 청년 실업 문제라든지 자영업자 문제, 다들 체감 경기는 정말 안 좋다고 느끼는데 현재 상황 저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일단 좀 납득하실 수 있게 설명을 좀 먼저 드려볼게요.
네.
한국은행에서 이제 오늘 발표한 자료는 2014년도 이제 국민계정이라는 자료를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서 얘기는 실질 국민 총소득 증가율이 이제 4%대를 기록을 하면서 이렇게 높은 수치로 증가를 한 게 2010년도에 7%에 이어서 이제 최고 수준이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명목 기준으로 봤을 때 1인당 GNI가 26,205달러로 전년에 24,696달러에 비해서 6.1%나 이제 늘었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1인당 국민소득이 6% 이상 늘었다. 그래서 국민들의 소득이 전체적으로 늘어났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좀 이해를 하려면 GNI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조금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GNI라는 것은 GDP, 그러니까 국내에서 총 생산된 그 부가가치에다가 우리가 수출해서 벌어들인 돈은 더하고 수입해서 외국에다가 준 돈은 빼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사람이 외국에서 나가서 일을 해서 벌어들인 국내에 이제 송금한 돈은 더하고 우리나라에서 일한 외국인들이 벌어서 외국으로 가져간 돈은 빼고, 이렇게 해서 실제로 국내에서 일한 기업들, 가계가 벌어들인 소득의 총합이 얼마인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실질 GNI 증가율이 높아졌다라는 건 어쨌든 국민 가계하고 기업의 총합한 소득이, 총소득이 높아졌다. 그 증가하는 비율이 좀 더 커졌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네.
근데 어쨌든 올해 이렇게 GNI가 먼저 증가하게 된 큰 요인 중에 하나는 원화 강세. 그러니까 예전에는 달러당 1,200원 하던 것이 1,100원 정도 수준으로 이제 떨어지면서 그에 이제 반작용으로 이렇게 GNI가 좀 달러로 환산을 했을 때 커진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해 이 원달러 환율이라는 게 평균 2.8% 정도 절상이 됐어요. 그래서 위에서는 그 명목 기준으로 그 1인당 GNI 이야기를 한 게 달러 표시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원화 표시 1인당 GNI 증가율로 하게 되면 3.1%예요. 그러니까 절반 정도인 거죠.
확 떨어지네요.
근데 이거를 달러 기준으로 바꾸게 되면 6.1%로 배 정도가 올라가게 돼요.
예.
이런 부분에 조금 이제 왜곡, 그러니까 보면 이렇게 좀 뻥튀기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 또 다른 문제는 뭐냐면 이 1인당 국민소득이라는 것은 그냥 전체 국민 총소득 더한 거를 인구수로 그냥 딱 나눈 겁니다. 그러니까 평균 개념이라는 거죠. 예전에 1인당 GNP 우리가 쓰던 그것하고 비슷한 개념인데 이렇게 평균치로 나누다 보니까 실제적인 사람들이 느끼는 거하고는 괴리가 굉장히 큽니다. 지금 간단히만 계산을 해봐도 1인당 국민소득이 26,000달러라고 하면 지금 우리나라 평균 가구수가 3인 기준이거든요.
네.
그러면 1인당 26,000이니까 3인 기준으로 하면 78,000달러. 그러니까 이게 원화로 환산하면 거의 8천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연봉이.
그렇죠. <laughs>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냥 아무 사람을 찍어도 연봉이 8천만 원 정도는 된다라고 해야 이게 어느 정도 맞는 거거든요. 근데 뭐 우리 보통 월급이 한 700, 800 정도 되나요?
아이쿠, 예.
<laughs> 그렇진 않거든요.
<laughs> 그렇죠.
게다가 이게 또 달러 표시로 1인당 국민소득이라는 걸 계산을 하는 것은 다른 나라들하고 이제 국제적으로 비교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국민들은 대부분 원화로 소비를 하고 원화로 소득을 취하기 때문에 달러 표시는 솔직히 이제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원화 표시로 했을 때 얼마나 되는지, 이게 얼마나 증가하는지 그게 더 이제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이걸 이제 명목 기준이 아니라 실질 기준으로 보게 되면 1인당 국민소득 증가율이 90년대에는 연평균으로 이제 실질 기준으로 했을 때 한 5.5%씩 평균 증가를 했어요, 연에.
네.
근데 이게 2003년부터는 연평균 2.5% 수준으로 크게 좀 둔화가 됩니다. 특히 이제 달러 표시를 이걸 환산해서 보게 되면 1인당 실질 국민소득이 2007년도에 이제 2만 달러를 넘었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게 2009년도로 넘어오면서 1만 5천 달러 수준으로 떨어졌고, 2013년도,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도 2만 달러가 채 되지 않는 1만 9,600달러 정도로 아직도 2007년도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게 실질 기준으로 봤을 때. 근데 이거를 이제 소위 또 참 구매력 기준으로 GDP, 1인당 GDP를 환산하는 그 계산법도 사용을 하는데, 이 방법을 사용했을 때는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세계 15위인데 실질적으로 이 GDP 구매력 기준으로 했을 때 1인당 GDP를 살펴보면 22위 정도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전체 총합과 평균으로 나눈 이런 수치하고 이제 구매력은 조금 더 실질적인 거에 가깝다라고 보는데, 실질적으로 1인당 국민들이 겪고 있는 어떤 그 체감 경제하고는 어느 정도 좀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우리가 이 외에 다른 실질적인 가계의 소득이라든지 소비 수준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기준이 바로 이제 저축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계 저축률. 이거를 통해서 가계가 얼마나 소득을 가져가고 있고 얼마나 소비를 하고 있는가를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이 가계 저축률이라는 건 일단 그 가계 소득에서 얼마나 저축을 하는가라는 계산을 해보는 건데, 따라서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게 되면 아무래도 어느 정도 저축이 늘어날 거고, 소비가 늘어나게 되면 아무래도 저축이 좀 줄어들겠죠.
네.
물론 금리가 높아지면 저축이 더 되는 것도 있을 거고요.
네.
어쨌든 이 가계 저축이란 건 그 가계로서는 투자고 미래의 소비를 나타내는데, 지금 뭐 우리나라고 말할 것도 없이 OECD 주요국들이 대부분 이 저축률이, 가계 저축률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 이야기는 그 대부분 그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주요 선진국에서도 현재 소비를 이렇게 충당하기 위해서 미래 소비를 줄여가고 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주요국들이 대부분 이 소비 둔화라든지 소비 부진 때문에 장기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특히 주요 선진국에 비해서도 일본하고 한국이 이 가계 저축률이 굉장히 낮아요. 예전에는 아시는 것처럼 일본하고 한국이 저축률이 굉장히 높기로 유명했었습니다. 모범적인 사례로 막 됐었는데 이 2000년도 이후가 되면서부터 거의 5% 이하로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뚝 떨어져 버립니다.
그랬죠. 네네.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2008년도 이후에 저축률이 그 3%, 6%로 오히려 더 상승을 해요. 물론 이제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린 면이 있는데 그에 비해 우리나라는 이제 저축할 여력이 없어서 오히려 이 가계 저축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2000년대 중반 이후서부터는 이제 가계가 금융기관으로부터 받는 그 이자 소득보다 금융기관에 오히려 지급하는 이자의 금액이 더 커져서 2012년도 기준으로는 매년 30조 원가량을 이자를 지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네네.
또 국세청에 신고한 그 국민들의 소득을 보면 6천만 원 이하가 우리나라 그 전체 경제 활동하는 사람들 90%예요. 그리고 1억 원 이상이 4.5%인데 이 90%, 6천만 원 이하 그 되는 90% 사람들의 전체 소득액이 국민 전체 총 소득액의 43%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1억 원 이상 벌어들이는 사람의 소득액의 합계가 또 나머지 절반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 그러면 완전히 빈익빈 부익부 양극화가 심해졌다는 얘긴가요?
인구수로는 20배가 차이가 나는데 벌어들이는 총소득은 같은 거죠.
네.
근데 이걸 평균을 내버리니까 엄청난 왜곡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아.
지금 실제 상황하고 이 정부에서 발표하는 통계가 굉장히 괴리가 있는 게 이런 부분에서 그 양극화가 심하기 때문에 있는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러게요. 지금 들으시는 분들도 이상하다. 나는 <laughs> 우리 가계의 소득은 연봉 8천이 안 되는데 뭐지? <laughs> 예. 당황하신 분들 많으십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네.
예.
네.
네, 오늘 경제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광수 경제연구소의 길경식 연구이사였습니다. 마포스퀘어 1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